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인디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디게임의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 기획사나 게임 회사의 지원을 받지 않고 스스로 제작 또는 크라우드 펀딩 방법으로만 자금을 조달하여 제작된 게임을 말합니다.
요즘은 수많은 인디게임이 존재하죠. 이 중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FUNgry의 롤링마우스, 고양이섬 햄스랜드입니다. 이 게임을 왜? 제가 인디 개발자 카페를 가입했어요. 그래서 재밌는 게임을 알려드리고 항상 매일 눈팅을 하죠. 귀엽고 힐링되는 게임이기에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분의 이 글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끝도 없는 회사 야근 철야에 이렇게 살다가는 단명하겠다 싶어서 결혼과 동시에 퇴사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남편이랑 둘이 딱 일 년만 버틸 돈 만들고 뭔가에 홀린 듯 사업을 시작했는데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가네요. 검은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아니 그 이후에도 둘이서 게임 개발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요즘에 국뽕에 취해 국내 인디게임을 찾는 저에게 이렇게 멋진 분들을 보게 되어서 이 게임을 안 해볼 수가 없더라고요. 먼저 햄스랜드와 고양이섬은 이공사팔 퍼즐로 하면서 플레이하는 것이었고, 이공사팔은 저에겐 좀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이공사팔은 못합니다. 아니 어떻게 다 잘해? 그러면 프로게이머로였지. 그리고 롤링마우스, 미니게임을 즐기면서 햄스터들을 키우며 힐링하는 게임이더라고요. 저 잘하는 것 같았어요. 저의 일러를 공개를 하려다가 모르고 얼굴까지 공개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몰라 내가 누군지. 그렇죠? 무튼 이 게임은 전체적으로 힐링이 되고 이지합니다. 그리고 무료 게임이면서 꾸준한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계셔요. 과금을 하지 않더라도 광고를 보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기에 햄스터와 냥이들을 키우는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그렇기에 광고를 꾸준하게 봐줘야 한다는 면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디게임이면서 무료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시간과 꿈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참에 여러분도 나만의 햄스랜드와 냥이섬 그리고 롤링마우스를 즐기면서 힐링하시는 건 어떨까요? 날씨 덥잖아요. 지금까지 온옹이었습니다.
創造主の復活を願う彼女たちの結末はどのような物語なのだろうか。